안녕하십니까. 연예가 이슈와 화제, 궁금한 비하인드를 풀어보는 강일홍의 클로즈업 시간입니다. 오늘은 국민 여동생이란 호칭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가수죠. 배우 겸 가수 아이유의 이야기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매력적인 음색과 뛰어난 작사, 작곡 능력을 바탕으로 솔로 아이돌이자 아티스트로서 십수년째 사랑받고 있습니다. 십여 년 전 연기자로 데뷔한 뒤에는 스타 배우로도 당당하게 입지를 다졌습니다. 드라마와 영화에 이어 예능 프로그램이나 광고 모델로도 최정상입니다. 그야말로 올라운더로 인정받는 만능 엔터테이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명 아이유는 너와 내가 음악으로 하나가 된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아이유의 본명은 이지은이죠. 가수의 파워는 영향력입니다. 매력적인 음색과 뛰어난 작사, 작곡 능력을 바탕으로 워낙 메가 히트곡이 많아서 대중음악 전반에 상당한 파급력을 갖고 있죠. 이런 이유 때문에 남녀 가수들을 불문하고 수많은 아이돌들의 롤 모델로 꼽히고 있습니다. 제가 연초에 이공이사 올해 연예계를 주도해갈 인물 중 한 명으로 아이유를 꼽은 바 있습니다. 이미 전망했던 대로 아이유는 새해가 열리자마자 가요계에 강력한 토네이도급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신곡 러브 윈즈 올을 선 공개했습니다. 공개와 동시에 멜론, 지니, 벅스 같은 주요 음원 차트 일 위를 석권하며 믿고 듣는 음원킹 면모를 또 한 번 과시했습니다. 아직 본 앨범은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마치 이게 바로 영향력이라는 걸 보여주듯 선 공개곡부터 화제를 불러 모았습니다. 이 또한 아이유라서 그리 놀라운 일만은 아닙니다. 아이유는 이천십 년 잔소리를 시작으로 신곡을 낼 때마다 일 위를 차지했고 연간 차트 톱텐도 일상이었기 때문이죠. 전작이자 정규 오 집 라일락을 발매한 지난 이천이십일 년엔 연간 음원 순위 상위권에만 서클 차트 기준 일 위, 사 위, 십이 위, 이십 위, 이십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파급력이 더 커진 아이유는 이번에도 늘 그랬던 것처럼 일 위를 당당히 지켰습니다. 특히 발매 한 시간 만에 기록한 멜론 톱 백 일 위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차트 개편 이후에 여자 아티스트 중에선 가장 빠른 속도라고 합니다. 해외에서도 아이유의 이번 신곡을 향한 관심은 폭발적입니다. 아이튠즈 Top Song 차트에서 바레인, 브루나이, 캄보디아, 체코, 핀란드, 온두라스, 홍콩, 인도네시아, 카자흐스탄, 마카오, 말레이시아, 몽골, 필리핀, 사우디, 싱가포르, 스리랑카, 대만, 태국, 아랍에미리트, 우즈베키스탄까지 전 세계 이십삼 개 국가에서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이번 선공개곡 Love Wins All은 미니멀하고 빈티지한 피아노 인트로에서 맥시멈한 outro에 이르기까지 기승전결이 확실한 발라드곡입니다. 이전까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던 비밀, 이름에게, Love Poem, 아이와 나의 바다, 이런 발라드 시리즈 곡의 연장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후반부로 갈수록 전투하듯 휘몰아치는 보컬과 화려한 심포니를 연상시키는 악기 구성들이 감정을 극대화시킵니다. 아이유만의 섬세한 보컬 테크닉과 레인지 넓은 멜로디 조화, 멈추지 않고 달려가는 고조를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맨 끝에 다다르게 되는데, 한마디로 아이유의 마지막 숨 한마디까지 집중하게 하는 곡입니다. 선공개곡 Love Wins All에 대한 전 세계적인 관심은 뮤직비디오 조회수로도 확인됩니다. 아이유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된 직후 하루 만에 유튜브 조회수 천오백만 뷰를 돌파하며 인기 급상승 동영상 일 위에 올랐고 이틀 만에 이천만 뷰를 훨씬 뛰어넘었습니다. 아이유와 방탄소년단 뷔의 열연, 그리고 영화 콘크리트 유토피아를 감독했죠. 엄태화 감독의 뛰어난 영상미에 유애나는 물론 음악 리스너들의 N차 시청이 이어진 덕분입니다. 뜨겁게 달아온 뮤직비디오. 그런데 이번엔 장애인 비하라는 예상치 못한 돌출 논란에 휘말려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번 뮤직비디오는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관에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아이유와 비가 큐브, 혐오의 의미죠. 큐브와 맞서 싸우다 자유를 찾는 모습을 담았습니다.
뮤비는 수많은 메타포와 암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뮤직비디오를 본 일부 네티즌들이 장애인을 비하하는 내용이 담겼다고 지적한 것인데요. 어떤 내용일까요? 뮤비에서는 귀가 들리지 않는 아이유와 시각을 잃은 방탄소년단 뷔가 장애인으로 묘사됩니다. 그런데 장애인 커플이 비장애인 커플의 사랑을 이상적으로 바라보며 동경한다는 이른바 가난한 상상력을 소재로 삼은 게 불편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다른 시각도 있습니다. 장애가 아닌 아예 다른 소재로 봐야 한다는 반론인데요. 좀비, 바이러스, 디스토피아에서의 기능 상실 같은 다양한 시각으로 볼 수 있는데 굳이 장애로 한정짓는 것 자체가 편견이라는 것이죠. 설령 장애를 소재로 삼았다 하더라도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굿닥터, 마라톤 같은 장애를 다룬 드라마나 영화에 대해서는 호의적인 반면에 아이유의 뮤직비디오에 대해서는 유독 혹평이 이어지는 것도 차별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실제 Love Wins All 가사를 보면 일반적인 사랑에 대한 이야기일 뿐 장애에 대한 암시나 언급은 전혀 없습니다. 아이유는 신곡 발표 전 곡 제목을 Love Wins에서 지금의 Love Wins All로 바꿨습니다. Love Wins가 제목이 성소수자 인권 증진을 위해 사용된 관용구 또는 슬로건과 동일하다는 점을 고려한 것인데요. 행여라도 이성의 콘텐츠 제목에 차용돼서 기존 의미가 퇴색될 것을 염려한 것입니다. 당시 소속사는 다양한 모습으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모두를 존중하고 응원하고자 한다며 혐오 없는 세상에서 모든 사랑이 이기기를, 누구에게도 상처되지 않고 곡의 의미가 전달되기를 진심으로 바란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아이유는 어린 시절 비교적 경제적으로 안정된 집안에서 자랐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는 걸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예인이 되고 싶어 했고 연기학원도 다녔다고 하죠. 물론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보증을 서준 친척이 도망가는 바람에 집안이 급격히 어려워졌다고 합니다. 집안에 빨간 딱지가 붙었고 가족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이 때문에 부모와 떨어져 할머니 밑에서 자라기도 합니다. 가난만큼 힘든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가난은 사랑하는 사람들, 가족끼리도 멀어지게 한다는 걸 그때 느꼈어요. 아이유가 연예인으로 성공한 뒤에 한 말입니다. 당시 약 일 년 동안 수시로 바퀴벌레가 출몰하는 단칸방에서 감자로 끼니를 때우고 버스비가 없어 큰 언덕을 넘어 등교할 만큼 생활한 적도 있습니다.
다행히 가족들은 이 년이 채 안 돼 다시 뭉쳤다고 하는데요. 어, 화목한 가정으로 다시 돌아가서 그나마 어, 다행이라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어머니가 친척의 보증사기로 인해 떠안은 빚은 아이유가 번 돈은 하나도 쓰지 않고 본인이 직접 일해서 번 돈으로 전액 상환했다고 하죠. 아이유가 대스타로 성공한 지금까지 가족들이 공개적으로 얼굴을 드러내는 것을 꺼려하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행여나 가족들의 실수로 아이유에게 폐를 끼칠까 하는 우려 때문이라고 하죠. 가족들 역시 아이유처럼 상당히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새해 초입부터 아이유 폭풍이 거세게 불고 있습니다. 워낙 뜨겁게 주목을 받다 보니 작은 논란조차도 크게 도드라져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이유는 Love Wins All 가사를 직접 썼습니다. 곡에 어떤 의미를 담고자 했는지 속내가 궁금합니다. 아이유는 곡 설명에서 누군가는 지금을 대혐오 시대라고 한다. 분명 사랑이 만연한 때는 아닌 듯하다. 반면에 도망치고 부서지고 저물어가면서도 사랑은 지독히 함께다. 사랑에게는 충분히 승산이 있다. 사랑하기를 방해하는 세상에서 끝까지 사랑하려 애쓰는 이들의 이야기를 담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수 아이유가 막강 파워를 자랑하는 것은 공연 티켓 셀링이라도 보여줍니다. 아이유는 오는 삼월 이일과 구일, 십일 서울 캐스퍼돔에서 총 사 회 콘서트를 갖습니다. 아이유 Her World Tour Concert in 서울인데요. 지난 이십오일이죠. 유애나 육 기를 대상으로 한 선예매에서 사 회차 전석을 매진시켰습니다. 또 삼월 서울 공연이 끝나는 대로 요코하마, 타이베이, 싱가포르, 자카르타, 홍콩, 마닐라, 쿠알라룸푸르, 런던, 베를린, 방콕, 오사카, 애틀란타를 순회하는 아이유 Her World Tour 콘서트를 이어갑니다. 태양을 머금고 날아든 온기가 새로이 움트는 모든 이들을 향해 이천이십사 년에 아이유 Her Tour를 시작한다. 이런 문구로 콘서트는 벌써부터 예비 관객들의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십사 년 전 나는요 오빠가 좋은 걸이라고 발랄하게 노래했던 아이유, 이제 혐오 시대를 이겨내는 건 사랑이라는 묵직한 메시지를 담아내는 싱어송라이터로 우뚝 섰습니다. 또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빠르게 소통하는 모습도 아름답습니다. Love Wins All 발매 전후에 벌어진 상황들을 살펴보면 아이유가 단순히 음원 강자가 아니라 왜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인지를 보여줍니다.
강일홍의 클로즈업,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